안녕하십니까, 능이 100km입니다. 오늘은 2023년 9월 17일 월요일이고 해발 800m 지점으로 능이 산행을 왔습니다. 저번 주까지는 해발 1000m 기준으로 이렇게 다녔었는데 오늘부터는 이제 해발 800m 기준으로 산행을 할 예정이고, 산행에 앞서서 요즘에 능이버섯이나 송이버섯 관련해서 여러 문제들이 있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최소한 사유지는 들어가지 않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산행하는 중에 몇 개 구강자리 거쳐왔는데 능이는 발견하지 못했고요. 사람 발자국만 봤습니다. 그러다가 잿빛 만가닥 버섯이 보입니다. 연기색 만가닥 같은 경우에는 자주 보이는데 잿빛은 저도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. 해발 650까지 내려왔고요. 오늘 첫 능이 보았습니다. 이게 손바닥만한 사이즈고 이쪽 밑으로 보면은 조금 더 있는 것 같은데 위에 있는 것만 채취하고 나머지는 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주변을 둘러보다 보니까 능이는 좀 더 보이고요. 지금 현재 해발 650의 능이 상태입니다. 아직은 종이컵 사이즈, 커야 종이컵 사이즈고 650은 아직 환경이 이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좀만 더 둘러보고 고도를 높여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렵게 해발 800 구강자리 왔는데 800짜리도 역시 작습니다. 이제 막 나오고 있고 올해는 좀 능이버섯이 천천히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. 날씨가 아직 덥기 때문에 올해는 능이버섯이 천천히 내려오고 시즌이 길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더 돌아봤자 의미 없으니까 이제 산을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산길에 능이버섯을 봤는데 역시 조그맣습니다. 아직도 최소 3일 이상은 있어야지 될 것 같고, 지금 여기가 지금 해발 800인데 제가 아는 800짜리들은 3일 후에나 오고, 오후 산행은 기존에 놓고 왔었던 자리들 해발 1000짜리 그쪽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산에 와서 저번에 놓고 갔던 걸 찾았는데 다른 사람들이 다 따가고 조금 남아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이거 큰 거 하나만 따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산을 좀 돌다 보니까 제 구황자리가 아닌 곳에서 능이버섯을 만났습니다. 보시면은 상태 A급으로 이렇게 쭉 있고, 이 옆으로도 해서 여기 한 덩어리, 여기 한 덩어리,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있는데 한 3kg 이상은 나올 것 같습니다. 이틀 전에 놓고 갔던 능이 찾았고요. 이건 별로 크진 않았습니다. 그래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밑에 털도 자라고 있으니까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능이버섯 채취한 양이고요. 오늘 채취한 능이버섯 양은 5.88kg입니다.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